시간이 소중한 우리를 위한 취향 공동체 더파크 정우성입니다. 여왕의 벤틀리와 뮬리너 옵션을 통해서 벤틀리가 이런 것까지 만들 수 있다. 벤틀리가 지향하는 럭셔리의 세계는 이런 것이다. 벤틀리는 다른 모든 사람들이 포기하는 바로 그 지점에서 다시 시작하는 회사라는 사실 아마 정확히 알 수 있으셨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 한국 시장에서 만날 수 있는 벤틀리는 어떤 모델들이 있을까요? 이제 그걸 한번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아무리 멋진 자동차라도 내가 가질 수 있느냐 없느냐는 정말 굉장히 중요한 문제니까요. 일단 지금 한국에서 살 수 있는 벤틀리는 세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벤틀리 플라잉스퍼 브이에잇, 컨티넨탈Gt 브이에잇, 이번에 새로 출시한 벤테이가 브이에잇, 이렇게 세 가지 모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세단, 쿠페, 에스유브이 이렇게 세 가지 장르를 포괄하고 있는 거죠. 눈치가 좀 빠른 분들은 한 가지 의문점이 생기셨을 거예요. 어? 엔진 사양이 다 브이에잇이네? 그런 궁금증 가지실 수 있습니다. 벤틀리에는 더블유 트웰브 엔진이 있으니까요. 엄청난 엔진이고 진짜 호사스럽고 강력한 엔진입니다. 만약 이 엔진을 꿈꾸면서 벤틀리 서울 전시장을 찾은 분들이라면 조금 아쉬움이 남으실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망하시기에는 조금 이릅니다. 자동차는 제원으로만 판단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물론 숫자가 다르면 성격이 달라집니다. 성능도 달라지죠. 느낌도 달라집니다. 하지만 어느 쪽이 나한테 맞느냐, 어떤 숫자가 나를 만족시키느냐는 좀 다른 이야기입니다. 브이에잇 엔진을 한 번이라도 시승해 본 분들은 더블유 트웰브 엔진에 대한 고집이 조금은 꺾이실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브이에잇도 강력한 엔진이거든요. 실제로 컨티넨탈Gt 브이에잇의 경우 사 리터 브이에잇 트윈 터보 가솔린 엔진을 쓰는데요. 최대 출력이 오백오십 마력, 최대 토크가 칠십팔 점 오 킬로그램 미터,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딱 사 초입니다. 이 차의 무게가 이천이백구십오 킬로그램인데요. 거의 이 점 삼 톤이죠. 사 초가 다 같은 사 초가 아닙니다. 이런 무게의 자동차가 이런 속도로 달릴 수 있다는 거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감각이니까요. 게다가 더블유 트웰브와 브이에잇 사이에는 성능의 차이가 있습니다. 감각의 차이도 있겠죠? 하지만 그게 우열의 차이, 클래스의 차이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 감각과 취향의 차이라고 하는 게 옳을 거예요. 성격의 차이는 분명히 있겠죠. 더블유 트웰브 엔진의 그 태생적인 넉넉함을 간과할 수는 없으니까요. 브이에잇은 확실히 젊고 팽팽하고 역동적인 성격을 가진 그런 엔진입니다. 그렇다고 브이에잇 엔진에 넉넉함이 없느냐? 그렇지 않죠. 일상에서 충분히 누리고 남을 만큼의 넉넉함과 안락함을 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컨티넨탈Gt, 플라잉스퍼, 벤테이가 모두 브이에잇 엔진 라인업으로도 충분히 벤틀리의 진가를 누릴 수 있다고 판단한 겁니다. 그 판단이 틀리지 않습니다. 여기서 진짜 중요한 얘기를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바로 한국 시장입니다. 여러분, 한국은 정말 까다롭고 고급스러운 취향을 가진 시장입니다. 그건 자동차뿐만 아니라 다른 글로벌 브랜드 씨이오들이 하나같이 인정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해요.
호불호가 뚜렷하고 원하는 게 분명합니다. 기술적인 측면과 감성적인 측면을 같이 즐기고 각각에 대한 지식의 깊이도 상당한 수준이에요. 그래서 벤틀리 모터스 코리아와 벤틀리 서울이 같이 준비한 게 있습니다. 이렇게 까다롭고 고급스러운 한국 고객들의 마음을 움직이기 위해서 코리안 스펙이라는 걸 선보이고 있습니다. 한국 고객들의 높은 기준과 취향을 정확히 타겟한 스펙이죠. 저희가 지난번에 뮬리너라는 부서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뮬리너 부서에서 관장하는 옵션이라는 뜻입니다. 그걸 하나하나 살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거예요. 하지만 그러다 좀 지쳤어. 혹은 아, 너무 그럴 시간이 없어. 너무 바빠요. 그런 벤틀리 서울이 마련한 코리안 스펙을 같이 한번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분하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삼 세대 컨티넨탈Gt 브이에잇 코리안 스펙에는 뮬리너 driving 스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십이 인치 오 스포크 open alloy 휠. 여러분, 휠이 달라지면 자동차의 이미지, 기세가 확 변합니다. 바퀴가 크면 일단 멋있죠. 자동차 디자인은 결국 proportion, 비율로부터 시작하는 건데요. 디자이너들이 디자인 스케치를 할 때 바퀴를 큼직하게 그리고 그런 다음에 자동차를 그리기 시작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코리안 스펙은 이십이 인치, 벤틀리에서 선택할 수 있는 제일 큰 휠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Top view 카메라, city assist, 보행자 경고, 후방 트렁크 경고, 이런 기능이 다 포함된 city 스펙이 기본입니다. 게다가 touring 스펙도 기본이에요. Touring 스펙에는 head-up display, night vision, adaptive cruise control, lane assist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knurling 스펙도 기본이에요. 이건 벤틀리 signature죠. 진짜 섬세한 마름모꼴 디테일이고요. 다이아몬드 knurling이 없으면 벤틀리라고 하기에 조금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그런 디테일이 좀 몇 개 있죠. 어떤 브랜드를 상징하는 그런 디테일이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knurling도 그 중에 하나고요. 삼 세대 플라잉스퍼 브이에잇 코리안 스펙으로 제가 한번 넘어가 볼게요. 여기는 Flying B가 기본 옵션입니다. 보닛 위에 벤틀리를 상징하는 알파벳 B에 날개가 달린 그 ornament 있죠? 굉장히 품격이 있으면서도 귀엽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디테일입니다. 이게 기본인 것도 너무 고마운데 플라잉스퍼 브이에잇 스포츠에는 black gloss Flying B가 기본입니다. 이거 뮬리너 옵션이에요. 삼 세대 플라잉스퍼 스포츠에는 도어 아래쪽에 길게 깔려있는 크롬 라인 있잖아요. 그 디테일이 검은색으로 들어갑니다. 너무 드러내지 않으면서 확실하게 어필할 수 있는 그런 디테일이죠. 그리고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플라잉 스퍼는 벤틀리의 세단이잖아요. 그래서 품위를 강조하는 디테일이 있습니다. 바로 벤틀리 rotating display. Center fascia 디자인을 세 가지로 그때그때 그날 나의 감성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부분이 이렇게 돌아갑니다.
벤틀리 벤테이가 한국형에는 all-terrain 스펙이 기본입니다. 많은 분들이 벤틀리 정도 클래스의 에스유브이를 탈 때 깜빡하고 계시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벤테이가는 에스유브이입니다. 그냥 에스유브이가 아니고 전 세계에서 손에 꼽는 성능을 가진 정말 뛰어난 에스유브이예요. 물론 주로 도시에서 타기는 하겠지만 언젠가 어느 날 그냥 그러고 싶은 기분이 들 때 산길을 달릴 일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 다양한 오프로드 노면 환경에 따라서 선택하고 달릴 수 있는 기능이 벤테이가 한국형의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모델에 벤틀리와 십삼 년간 파트너십을 유지해온 Naim for Bentley 오디오 시스템이 기본으로 들어있습니다. 네임 오디오는 정말 유서 깊은 영국의 오디오 시스템 전문 제작 업체죠. 자동차에서 음악을 듣는 즐거움을 어떻게 포기하겠습니까? 사실 나중에 취향에 맞는 오디오를 장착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벤틀리랑 네임 오디오의 조합은 그냥 이대로 평생 같이 가셔도 좋습니다. 나만의 벤틀리를 갖는다는 건 아마 누구에게나 큰 꿈을 이룬다는 의미가 있을 거예요. 너무 많은 조합과 선택이 가능하고 그 자유가 정말 멋진 것이기도 합니다. 코리안 스펙은 그 자유를 위한 아주 든든한 발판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사실 이게 진짜 필요한 건지 아닌지 고민하면서 넣었다 뺐다 하는 옵션들이 있잖아요. 내 차 만들기에 벌써 몇 개의 버전이 쌓여있기도 하고요. 벤틀리 사실 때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꼭 필요한 옵션, 정말 기본적인 기능, 있으면 반드시 황홀하게 누릴 수 있는 옵션들을 이미 코리안 스펙에 다 넣어놨거든요. 이게 얼마나 마음이 놓이는 배려인지 아마 겪어보신 분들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더 날카로운 취향, 조금 더 세세한 디테일을 조절하고 싶은 분들은 코리안 스펙을 기본으로 다른 것들을 더 살펴보시면 될 거예요. 그때부터 조금 다른 차원의 자유가 시작되는 거죠. 훨씬 더 빠르게, 든든하게 나만의 벤틀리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는 겁니다. 오늘은 벤틀리 서울에서 만나볼 수 있는 세 대의 벤틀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왜 브이에잇이 좋은지 살짝 짚어봤고요. 벤틀리 서울이 마련한 코리안 스펙의 편안함과 훌륭함에 대해서도 같이 한번 살펴봤어요. 저희는 머지않은 시일 내에 더 재미있는 컨텐츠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시간이 소중한 우리를 위한 취향 공동체 더파크 정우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